아츠를 오랜 시간 사용하면 두통이 생기고 운이 나쁠 때는 환청까지도 들리지. 그러니 속전속결로 해결하자고.
너무 기다리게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.
安心して。きっと大丈夫だから。
다들 이쪽으로 와!
이 전작을 그리려면 발목법이 어울리겠네. 말로는 전하기 어려워. 그려줄게.
실력 발휘 해볼까?
임무는 반드시 완수하겠습니다. 날 쓰러뜨리겠다고? 뭘 믿고?
歌のようにあなたたちの心に染み込んでいくわ。
와, 다들 이쪽으로 와!
공연이 곧 시작되건만.
겁쟁이들이 먼저 침묵을 깨트리는 법이지.
모든 장애물들을 부숴버리는 것이 폭풍의 임무다.
실력 발휘 해볼까?
그 누구도 여길 앞으로 전진하겠다.
유형으로 무한을 모방하고 무형으로 천하를 맞으라.
더 빠르게 할까? 더 강한 새도움처럼 갑작스럽게. 더 빠르게 할까?
자, 나를 넘어서봐라!
알겠다.
말로는 전하기 어려워. 그려줄게.
정했나? 니놈들이 과시하는 무용은
4분의 3박자처럼 경쾌하게.
모든 장애물들을 부숴버리는 것이 폭풍의 임무다.
그 누구도 여길 지나갈 수 있을 거라. 눈앞에서 동료가 다치는 것만큼은 참을 수 없어.